부터 많이 써오시던 이름 중에 하나가 백마장군이라는 이름이 있어요. 이 백마장군이라는 것은 신의 세계에는 존재하지 않는 이름이에요. 인간, 이 현생에 불리는 선생님들, 무당 세계에는, 인간 세계에는, 이 무당 세계에는 분명히 존재하는 이름이 백마장군인데, 많이들 어떤 분들은 자기 조상이 백마장군으로 왔다 하시는 분도 있고, 그 백마장군이 뭐냐고 물으면은 흰 말을 타고 오는 장군이다 이렇게 얘기해요. 천상세계에 백마를 타고 오시는 관장하시는 그 하늘이 있지만, 백마를 탔다고 백마장군이 아닙니다. 그건 뭔 말인가 하면은, 이 신의 세계에 제가 명호가 있으니까 이제 그 명호를 명패락 하기도 하지 않습니까? 신의 이름이 그